이번에 찾은 곳은 산업도시 울산의 랜드마크라 할 수 있는 바로 이곳, 공업탑입니다.
공업탑.
지난해 공업탑이 세워진 그 해를 기념해 인근 골목을 중심으로 공업탑 천구백육십칠 특화거리를 조성했는데요. 울산여고 남쪽 담장에는 울산공업센터 관련 사진, 또 서쪽 담장에는 추억의 고교 시절 사진이 전시돼 있습니다.
이야.
아이고, 옛날이 추억의 사진이다.
이야, 정말 재밌네요.
이거 미치겠다. 이거 금방 같은 선암호수다 이거.
우리가 갔던 선암호수가 지금 이게 지금 칠십 년대 거거든?
그러니까 이게 선암호수가 그 당시에 이거구나.
와, 칠십 년대 이런 식으로 됐구나.
아이고, 손심심이가 여기 있네.
이야. 내 이게 갈래머리 했었거든.
이런 거 배웠어요? 사람들 다치면 처치해주고 하는 거?
아우, 다 배우죠, 그걸. 교련 시간에.
우리는 그때 엠 원 그 총 들고 결혼했어요.
어. 음.
요 내, 내다 내 사진이다 이거.
이야, 참, 이 누워가지고 저기 맹랑하게 생겼다, 진짜.
응. 소풍 가는데 그 당시 전부 이런 식으로 왜 저 결혼복을 입고 갔거든.
어. 하나, 둘, 셋, 넷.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조금만 보고 싶네.
이 없으면서 이렇게 있는 것처럼은 춤은 어떤 춤이에요?
띵디딩디딩디디디딩디딩디딩. 예, 이거라니까 이거. 뭐 춤도 없어요. 그냥 그냥 하는 거지 뭐.
아니지, 한번 노래 한번 해보세요.
그거 그거야 그거.
땅, 이래, 이, 이건 같아, 이거, 이거.
아니야, 요 그 시대 때는 요, 요 시대 때 올라오면 이제 요 우리 시대 나와.
아니야.
돌아와 주오 내 꿈속으로 무섭도록 까만 꿈속으로.
우리 나이 때 사람들이 이렇게 걸어가면서 엄마가 이렇게 이렇게 살았단다, 이렇게 놀았단다.
엄마 아니죠. 할아버지 할머니가 이거는
어. 이야, 어째 이렇게 우리하고 똑같은 생활이 여기 다 걸려있네. 어? 아, 정말. 어머, 여기도 이 졸업식, 이 아이가 이거는.
이게 이게 공업탑 이게. 당시에는 요 공업탑을 배경으로 해가지고 요렇게 기념사진을 와서 찍었다니까요.
어. 아,
그때는 차가 이래 요 오늘날 같이 안 복잡했어요 이렇게. 그래 여기서 기념 꼭 요거 졸업하면은 여기 와서 이렇게 공업탑 기념을 해가 요렇게 딱 찍었다니까.
어. 얘도 이게 더 자랑스럽다, 얘.
이게 사실은 이게 이게 구두 신으면 안 되거든요.
음.
근데 이제 고삼이잖아.
어.
그래 아버지 구두를 요 훔쳐 신고 나온 <laughs> 아버지 구두 훔쳐 신고 나왔다니까.
왜 아버지 구두를 훔쳐시래? 아, 참내 형님 거예요.
이거는 육십구 년도 사진이에요. 이때는 흑백밖에 없어. 이게 진짜 초기에 육십칠 년도 세워졌으니까 일 년 지나고 나서 요 가족이 오셔가지고 워낙 요 유명하고 한다니까 요 앞에서 기념 촬영한 거예요.
어. 얘 가족 사진이네.
예. 그런데 웃기는 건 뭔지 아세요? 여기 사진 아저씨가 있었다.
아, 그렇지. 기념사진 찍어주는, 어.
사진 요 찍어주고 주소 적, 아니 주소 적어주면은 그 붙여주고 하는 그런 사진이에요, 이게, 이게.
얼마 받아, 어. 아, 나도 그때 한번 찍어봤었으면 이런 사진 있을 텐데.
그 당시에는 보세요. 아, 아버지, 엄마의 내, 내 가족이다. 아이고, 다 보게다.
공업탑 축제, 그 당시에 이제 육십칠 년도에 이걸 세우고 그때 울산에 공업 축제를 만들자 해가 그 시작을 한 게 이제 공업탑 축제.
응. 응. 지금 한복 입고 지금 축제에 즐기는 것 같아.
아니, 얼마나 규모가 컸냐면요, 대한뉴스에 나왔다니까.
응. 대한뉴스.
그래가지고 난 지금도 기억나는데 포니 차 있잖아요.
어.
차가 여러 대가 쫙 앞에 가고 막 사람들 막 그거 공단복 있잖아요.
어.
입고 딱 행진해가 가고 막 그랬다니까. 나 이 기억나요 지금도.
이 얼마나 이봐, 이봐 한복 딱 입고 강강술래를 즐기면서.
그때 뭐 팔도강산에 모인 사람들이 울산 시민이라는 이름으로 다 모였죠.
아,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여기서 다 그거 시월 달에 막 난리치고 그랬어요. 그 당시에 학교가 요렇게 저 마스, 마스게임 막 이렇게 단체로 참여하고 그래요.
대단했네. 이 울산여고에 있네, 울산여고.
음, 여기 울산여고잖아요.
그러니까 울산여고 딱 해갖고, 이야, 이 너무 다 넘어가, 울산여고니까.
응. 지금 이 학교가 울산여고라. 예, 예.
공업탑에서 강강술래를 도는 모습, 다시 봐도 정말 멋진 장면이네요. 이렇게 천구백육십칠 년 공업탑 준공을 기념해 생긴 게 바로 울산 공업축제였습니다. 이렇게나 화려하게 시작되었던 공업축제는 천구백팔십구 년 시민 대축제로, 천구백구십이 년에는 처용문화제로 명칭이 바뀌기도 했죠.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올해 삼십오 년 만에 울산 공업축제라는 옛 이름을 되찾았습니다.